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빌레몬서 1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가 다 하나님 은혜로 충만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빌레몬서는 신학교 다닐 때 이렇게 외웠습니다. 에빌골몬. 뭐냐면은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그리고 빌레몬서 이렇게 네 가지의 서신서는 옥중서신이다, 그렇게 외웠습니다. 시험이 나오기 때문에 열심히 외웠었는데 빌레몬서는 바울이 쓴 감옥에서 쓴 그런 편지입니다. 빌레몬서는 한 장으로 구성되어진 매우 짧은 서신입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골로새 교회로 편지를 보내면서 이 빌레몬서를 함께 써서 보낸 서신입니다. 이 서신은 오네시모라고 하는 도망간 종에게 쥐어서 보낸 서신이기도 합니다. 그 내용은 개인적인 내용을 개인적인 부탁을 하는 내용이 담긴 서신인 것처럼 보입니다. 바울이 쓴 다른 서신들과는 좀 비교가 안 된다는 그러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바울이 쓴 로마서나 고린도 전후서나 갈라디아서 이런 서신들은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서 좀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들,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아파하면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쓴 서신이기 때문입니다. 그 서신과도 비교했을 때 뭔가가 좀 부족해 보입니다. 내용도 짧고 개인적으로 뭔가 자꾸 부탁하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생각해도 되나, 그렇게 생각되어지는 말씀입니다. 또 다른 서신인 바울이 쓴 서신인 목회 서신을 봐도 비교해봐도 너무나 좀 부족해 보입니다. 목회 서신은 하나님의 교회를 목양하는 어린 목회자들을 위해서 쓴 서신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 세울 것인지에 대한 그런 고민이 담긴 서신이기 때문에 그 서신과도 비교했을 때 빌레몬서는 뭔가가 조금 부족하다는 그러한 생각이 들게 되는 서신입니다. 하지만 빌레몬서는 길지도 않고 매우 짧고 내용도 사소해 보이지만은 그러나 빌레몬서의 내용은 그 속에 기독교의 그런 보화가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빌레몬서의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빌레몬에게서 도망간 오네시모라고 하는 종을 용서해 주라고 하는 내용이 담긴 서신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고 종교개혁자들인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빌레몬서를 향해서 기독교의 사랑의 진수가 담긴 책이 빌레몬서다. 또 칼빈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용서가 꽃처럼 피어나는 책이 바로 빌레몬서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사회와 교회와 또 우리 교회의 성도들은 빌레몬서를 통해서 깨달아야 하는 중요한 영적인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소해 보이고 이 짧은 빌레몬서를 통해서 빌레몬서를 오네시모와 바울과 빌레몬 이렇게 중요하게 나오는 세 인물 중심적으로 살펴보면서 그리스도인의 참된 용서가 무엇인지 깨닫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오네시모라는 사람입니다. 오네시모를 통해서 우리가 봐야 할 것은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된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오네시모의 뜻은 유익하다라고 하는, 오네시모의 이름의 뜻은 유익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아마도 자식을 놓고 난 다음에 이 사회에 정말로 유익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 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네시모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과거에 보니까 유익한 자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11절에서 바울이 고백하고 있듯이 그는 무익한 자였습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수신자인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도망을 칠 때 그냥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종은 사람이 아니라 재산으로 분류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재산 중에 하나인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서 도망을 갔다는 것입니다. 도망을 간, 그러니까 아주 무익한 자입니다. 그리고 도망을 갈 때 그냥 도망한 것이 아니라 빌레몬의 재산 중에서 어떠한 일부를 가지고 갈 정도로 그는 심각한 범행을 저질렀고 심각하게 빌레몬에게 손해를 끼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아마도 오네시모가 도망칠 때에 주인인 빌레몬의 재산 중에서 아주 일부를, 큰 재산을 훔쳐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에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 앞으로, 바울 앞으로 계산하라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은 오네시모가 도망가면서 내게 끼쳤던 해가 있다면은 내가 계산해 줄 테니까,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큰 잘못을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자유를 찾기 위해서, 종의 신분을 벗어나기 위해서 도망을 쳤다는 것입니다.
그는 당시 세계 최고의 수도라고 불리는 로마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는 로마의 화려한 상점들과 주점들에 빠졌을 것입니다. 난생 처음으로 훔친 돈을 막 사용하면서 흥청망청 그렇게 세상 가운데 빠져서 세상을 즐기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흥겹고 만족할 것이라고 생각되어지던 환락과 자유의 생활이었지만 자기가 종이었을 때 얼마나 그렇게 사는 것에 대해서 부러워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것을 했지만은, 그러나 그 속에서 설명할 수 없는 고독과 불안과 허무함이 찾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주인을 떠나서 자유의 몸으로 살면, 그리고 자신의 과거를 숨긴 채 마치 종이 아닌 것처럼 살면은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던 삶의 무의미와 어느 날 삶의 무의미와 절망에서 몸부림치던 오네시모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방탕과 쾌락을 통해서 얻지 못했던 참된 자유, 자기가 종이어서 힘들다고 생각했다가 종의 신분을 벗어났을 때 참된 자유가 올 줄 알았는데 그 참된 자유를 얻지 못했을 그때에 그는 누구로부터 어떠한 말씀을 듣게 되고 그로 인해서 참된 자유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술과 여인과 도박과 유흥이 가져다 주지 못한 참된 기쁨과 평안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로마에 있으면서 바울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고, 그리고 그 바울에 대한 소문을 듣고 바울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고, 10절 말씀에 보면은 바울은 갇힌 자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라고, 자신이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있었을 그때에 오네시모를 만나게 되었고 오네시모를 감옥에서 양육했고 그로 인해서 그가 마치 아들과 같이 여길 정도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을 때에 오네시모를 만났고, 바울은 처음 로마 감옥에 있었을 때는 가택연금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그 집에서 나갈 수 없었지만은 사람들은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찾아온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왕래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네시모는 용하다는, 영적으로 용하다라고 하는 바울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를 찾아가서 만나게 되었고, 그곳에서 바울로부터 예수님을 듣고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오네시모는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삶 속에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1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 11절 말씀, 네, 성경책을 보시고 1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네시모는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는 이름값 하지 못하는 그런 무익한 자였지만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는 바울과 빌레몬 모두에게 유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변화가 얼마나 큰 것이었냐면은 당시 종은 주인의 소유물에 불과했고 도망갔다가 잡힌 종이 잡히게 되면은 큰 벌을 받아야 마땅했습니다. 그래도 종은 한마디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로마의 상황에서는 도망간 종이 붙잡히게 되면은 본보기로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오네시모는 죽음을 무릅쓰고 자신의 주인에게로, 빌레몬에게로 다시 되돌아갈 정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보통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자기가 종의 신분이었는데 다시금 도망간 주인에게로 돌아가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행동입니다. 그러나 오네시모가 다시금 돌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 안에 있는 복음의 은혜가 너무나 컸고, 그로 인해서 그가 죽을 수도 있는데 빌레몬이 너 죽어라고 하면은 아무 말 하지 못하고 죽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가 돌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주인인 빌레몬의 용서를 받으러 갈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를 통한 참된 용서를 경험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한 참된 자유, 참된 기쁨, 참된 평안을 소유했기 때문에 다시금 돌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참된 용서를 우리 모두가 다 받았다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고 아무런 소망 없이 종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죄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가 죽어가는 것을 보고 견디지 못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말미암아 우리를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가 있다라면은 우리 또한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참 쉽지 않습니다. 주님은 네가 구원받은 은혜가 있다라면은 심지어 죽음같이 어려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다 할지라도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라고 말씀하지만 우리는 주저주저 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혹시나 우리가 구해야 할 용서가 있다라면은 자존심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구원을 기억하시면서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참된 용서를 경험하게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아야 될 인물은 바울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만날 때 로마의 감옥에 있었습니다. 앞에 살펴보았듯이 바울은 가택연금된 상황이었습니다. 자신은 나갈 수 없었지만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곳에 있으면서 편지도 쓸 수 있었고 그곳에 있으면서 복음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바울은 많은 사람들에게, 왕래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오네시모였습니다. 오네시모가 바울의 소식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있을 때에도 그 오네시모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네시모를 만났을 때에도 바울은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에게 전했습니다. 예수님을 전해들은 오네시모에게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고 오네시모를 아들이라고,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오네시모를 귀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네시모에게 있었던 변화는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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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변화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오네시모와 같은 자들을 양육해야 하는 것입니다. 양육에 대해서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용서에 대해서 보기 때문에 좀 더 용서에 집중하게 되면은 바울은 오네시모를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양육하고 있을 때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오네시모가 바울에게 고백했는지 모릅니다. 아니면 오네시모가 고백하지 못했는데 다른 사람들로부터 오네시모가 사실은 빌레몬의 종이었는데 도망친 사람입니다라고 그렇게 바울에게 귀띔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바울은 오네시모가 도망간 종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또 골로새 교회의 성도인 빌레몬의 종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네시모가 도망칠 때에 빌레몬에게 좀 어려움을 많이 끼쳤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위해서 이 일을 정리해야겠다, 이 일을 깔끔하게 만들어야겠다. 왜냐하면은 오네시모 마음 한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자유가 있지만은 그 마음속에 계속적으로 남아있는 죄책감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네시모를 돌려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오네시모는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를 자신 곁에 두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먼저 사고친 그 문제를 해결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주인인 빌레몬의 허락 없이는 내가 하지 않겠다라고 13절과 14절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13절 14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를 내게.
아멘. 바울은 오네시모를 데리고 있기 위해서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 빌레몬과의 관계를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로 돌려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정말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상황이 도망간 종이 주인을 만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빌레몬 입장에서도 이제 좀 잊어버렸던 그런 생각인데 다시금 과거의 그 일들을 막 생각나게 하는 것이 참 쉽지 않다는 것을 바울이 알았기 때문에 그러한 결정을 하는 데는 바울 자신도 많이 힘든 일들이 힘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당시 주인은 종에 대해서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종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재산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망간 종을 잡았을 때에 죽일 수도 있었고, 또 죽이기 좀 아까우면은 이마에다가 F 글자를 딱 이렇게 인쳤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은 푸기티우스의 첫 글자인데 이것은 이 사람은 도망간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재산, 종이었는데 도망갔다가 다시 잡혔다. 그러니까 재산, 종 중에도 아주 악질 종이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마에 표시를 할 정도, 그 정도로 주인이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언제까지 숨길 수도 없고 오네시모를 위해서도 이 일을 정리하겠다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먼저 설득했을 것입니다. 오네시모에게 있어서 이 일은 정말로 큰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오네시모를 골로새로 돌려보내면서 이 빌레몬서를 써서 오네시모의 손에 직접 들려서 네가 직접 전달하라고 그렇게 돌려보낸 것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와 빌레몬 사이에서 중재 역할을 하였습니다. 바울은 억지로 화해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빌레몬에게 내가 바울이다, 내가 사도 바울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지도 않았습니다. 14절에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진짜로 되게 하기 위해서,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용서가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에게 그렇게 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레몬의 자의적인 용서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네시모를 안 보내고 용서해달라고 편지 보낸 것이 아니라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리고 19절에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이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 구절을 통해서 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빌레몬도 바울 때문에 큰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큰 가르침을 받았을 것이다. 큰 은혜를 받았을 것이다. 바울에게 영적인 빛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빌레몬의 영적인 권위자였습니다. 그래서 에이, 내가 보장하니까 용서해 라고 한 것이 아니라 네가 자의적으로 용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충분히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돌려보내지 않고 편지만 쓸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참된 용서가 일어나기 위해서 오네시모를 돌려보냈던 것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진심으로 용서를 구할 수 있게 하였을 뿐만이 아니라 빌레몬도 진심으로 용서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모습 가운데 이러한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공동체를 바라볼 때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에 내 문제가 아니니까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접근하면서 어떻게 지혜롭게 해결할지 기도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가운데 지도자들 중에서, 어른들 중에서 그와 같은 자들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충신교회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용서가 꽃 피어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참된 용서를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람은 빌레몬입니다. 빌레몬은 골로새 교회의 성도였습니다. 바울로부터 예수님을 듣고 영접한 그리스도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빌레몬은 선택의 순간에 섰습니다. 자신에게 피해를 끼치고 간, 도망간 용서할 수 없는 그 종을 만나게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종을 용서하느냐 아니면은 그 종을 벌하느냐 라고 하는 그 아주 애매모호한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선택을 해야 되는 선택의 순간에 섰던 것입니다. 빌레몬은 오네시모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정확히 어떤 어려움인지 우리가 짐작할 알 수는 없지만은 바울이 대신 갚겠다고, 내가 대신 갚겠다라고 할 정도로 그 잘못이 심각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의 편지를 보니까 16절에, 우리 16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16절 말씀 시작. 이후로는 아멘. 바울은 오네시모를 용서하여서 그냥 보통 형제로 여기라 정도까지 용서를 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되 사랑받는 형제로 여길 정도까지 용서해 주라고 부탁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용서하기 정말 힘들었을 것입니다. 정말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용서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냥 눈 한번 딱 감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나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옆 사람이 상대방이 잘못을 해가지고 내 차를 파손시켜도 그런 문제도 참 용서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내가 보상을 다 받아야 되고 내가 이 문제를 앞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용서하는 것은 부당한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막 화를 내고 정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용서해야 되지만은 그걸 넘어서서 당시 상황은 도망간 종을 용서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 가운데 용서하는 것은 정말로 쉽지 않았습니다. 오네시모는 종이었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당시로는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재산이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좀 말씀드리면요, 로마에는 종이 많았는데 6천만 명, 로마 전역에 그만큼의 많은 사람이 종으로 있었습니다. 로마는 종들이 한순간에 폭동을 일으킬까 봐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로마에 있는 노예들을 막 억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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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핍박하고, 그래서 막 폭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억압 정책을 강하게 펼쳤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것이 개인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이런 문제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종과 상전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인과 종이 함께 예배 드리는 것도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도망간 종을 용서하면서 함께 예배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빌레몬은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빌레몬은 용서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용서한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네시모를 더 이상 종으로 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형제, 사랑받는 형제까지 용서하며 사랑해 주었습니다. 용서는 쉬운 것이 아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용서는 필수적인 것입니다. 덮어두고 용서하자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용서를 구할 때 그리스도 사랑을 용서해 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 찾아왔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빌레몬은 용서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실제로 종의 신분이었던 오네시모는 후에 에베소 교회에 존경받는 감독, 담임 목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존경받는 목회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순교자 이그나티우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서머나에 있으면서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되는데 그 편지의 내용을 보면은 에베소 교회의 감독을 정말 정말 높이 평가합니다. 너무너무 훌륭한 사람이라고 평가하는데 그 내용이 나오는 평가받는 그 사람이 바로 오네시모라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남에게 재정적으로나 심적으로 많은 해를 끼쳤던 도망간 종이 복음 안에서 변화되고 용서받았을 때에 존경받는 감독, 존경받는 목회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혹시 용서해 주어야 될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해 주실 때에 그냥 무턱대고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값비싼 대가를 치르시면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빌레몬도 그러했습니다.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 보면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서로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형제를 위하여서 목숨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목숨까지 버려야 되는데 용서하지 못할 이유는 없다는 것입니다. 요셉도 자신을 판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을 용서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용서할 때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용서할 때 하나님 역사가 시작됩니다. 용서할 때 사탄은 떠나갑니다. 용서할 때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그 용서를 통하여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용서할 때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용서할 때 교회가 세상 가운데서 칭찬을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혹시 우리가 인간적으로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너무 치가 떨리고 용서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화가 나서 견딜 수 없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지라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오네시모와 같이 용서를 구해야 할 잘못이 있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혹시 바울과 같이 용서의 문제를 중재해야 되는 자리에 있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혹시 빌레몬과 같이 정말 용서하기 힘든 상황인데 용서해 주어야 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용서를 구하고 중재하고 용서해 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의 은혜가 있다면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진정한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있다라면은 용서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의의 사람이라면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부담 가운데 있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용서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빌레몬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참으로 용서받을 수 없는 우리들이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용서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된 용서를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들도 그 사랑으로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용서할 수 없지만, 우리 연약하여서 넘어질 수밖에 없고 용서할 수 없지만은 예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여서 그 용서가 꽃과 같이 피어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